방에 다 모아놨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이거랑 이거랑 이게 둘 다 럭드 종인 거예요. 알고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둘 다 내 오발주로 인해서 너무 too much하게 발주가 됐던 거야. 그냥 미쳐버림. 진짜 미쳤나봐 진짜. 어떻게 몇천 개 시키려는 걸 몇만 개를 시킬 수가 있지? 아, 세븐틴 앨범 많이 판다고 환경 걱정할 때가 아니었어. 이거를 나 폐기시킬 순 없잖아. 그렇다 해가지고 이면지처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번호표가 당일 필요할 것 같아서 번호표로 사용을 하더니 아무튼 이런 엄청난 오발주 사건이 무난하게 일이 흘러간다 했어. 그렇게 됐습니다. 출고 일정이 좀 꼬여가지고 현장 수령하러 왔습니다. 원래 사실 더 일찍 오려고 했는데 저희가 1월 1일에 스티커를 다시 시켜가지고 분명히 어제 후가분까지 다 처리가 끝났다고 되어 있는데 어머, 내가 한 건가? 아니겠지? 근데 합금을 받고 왔는데 없으면 이런 경우에는
일단 담당자한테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. 월요일 날.
월요일까지 기다려야 된다고요? 월요일에 줘야 되는데. 일단 알겠습니다. 아, 나 미치겠네. 아, 스트레스 받아. 지금은 눈이 오고요. 오늘 대설주의보가 내렸는데 현수막이랑 찾으러 출근하기 전에 택시 타고 합정에 왔습니다. 캐리어를 들고 왔는데 캐리어 의미가 없던 게 내 가슴께만 해. 사장님이 하필 지금 현장이시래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눈 맞으면서. 네.
아니, 현수막은 여기 앞에 문 앞에다가 놔뒀는데 네, 여기 있는 게 지금 많아요. 10개잖아요, 종류가.
네.
하나, 둘, 셋, 여덟, 아홉, 10개죠.
네. 네.
여기 택시 잡으면 제가 실어드릴게요.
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요렇게 탔어요.
좌회전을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트렁크에 실을 수가 없어서.